저는 김민호, 쉰세 살입니다. 경상남도 창원시에 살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이자 두 아이의 아버지이며 작은 교회의 장로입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 들어야 할 때라고 믿기에 용기를 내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그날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 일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이른 새벽에 눈을 떴고 아내와 아이들이 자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잠시 기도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출근길 하늘은 맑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설명할 수 없는 무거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빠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왜 이러지? 하고 가슴을 쓸어내리며 걸음을 멈췄는데 그 순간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제 몸은 힘을 잃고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 바닥에 차가운 시멘트 느낌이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행인들의 놀란 목소리가 들리고 누군가가 일일구에 전화를 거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들은 점점 멀어져 갔고 저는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몸을 빠져나오는 듯한 이상한 감각이 느껴졌습니다. 제 몸은 그곳에 쓰러져 있는데 저는 그 장면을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지금 죽은 건가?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런데 곧 놀라움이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주위에 눈부신 빛이 퍼져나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빛은 따뜻하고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동시에 경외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빛 가운데서 누군가가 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마음으로 그 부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민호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저는 그 부름에 이끌리듯 빛 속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 인생에서 느껴본 적 없는 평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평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제 눈앞에 아주 다른 풍경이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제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모습이었습니다. 멀리 교회들의 십자가가 하나씩 꺼지고 성전 문이 닫히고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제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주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마음속으로 외쳤습니다. 하지만 답은 바로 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광경만이 점점 더 선명하게 다가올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 수 없는 슬픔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단순한 꿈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누군가에게 전해야 한다는 사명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빛 속에 떠 있는 저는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제 시야는 마치 수천 킬로미터를 순간에 가로지르는 듯 했습니다. 창원의 작은 골목길에 있는 우리 교회가 처음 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매주 기도하고 찬양하며 때로는 눈물로 회개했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십자가의 불이 꺼지고 문이 굳게 닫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주위에는 한때 함께 예배드리던 형제자매들이 서 있었지만 그들의 표정은 두려움과 혼란, 그리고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달려가 말을 걸고 싶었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거냐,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 묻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제 존재를 전혀 느끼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곧 장면은 바뀌어 더 큰 도시, 서울의 여러 교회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건물들, 웅장한 성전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의 십자가 불빛도 하나둘 꺼지고 사람들은 허둥지둥 교회를 떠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낮고 깊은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소리라기보다는 제 영혼 깊은 곳에 울리는 진동이었습니다. 민호야, 이 땅의 교회가 시련을 맞이할 것이다. 그러나 이는 심판이 아니라 정결함의 시간이다. 저는 그 음성을 들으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왜 이런 고통이 임하는 것입니까? 마음속에서 절규하듯 물었습니다. 그러자 제 눈앞에 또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어두운 골목에서 성경책을 품에 안고 몰래 모여 예배드리는 작은 무리들. 그들의 얼굴에는 고통이 아닌 오히려 빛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작은 촛불 하나에 의지해 찬양하고 기도하며 서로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찾기 위해 군인과 경찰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골목골목을 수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주여, 이 일이 정말 일어날 일입니까? 저에게 보여주신 이 비전이 단지 경고입니까? 아니면 이미 정해진 운명입니까? 하지만 그 순간은 아무 대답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그 장면들이 하나하나 제 영혼에 새겨지는 듯 강렬하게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속삭임 같은 음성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이 비전을 간직하라. 그리고 때가 되면 전하라. 지금은 너에게 알릴 때다. 저는 두려움과 경외심, 그리고 알 수 없는 평안함 속에서 그 빛의 세계에 머물렀습니다. 모든 것이 느리게, 그러나 선명하게 제 마음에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비전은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많은 형제 자매를 위한 경고요, 소망이라는 것을.
저는 여전히 그 빛 속에 떠 있었습니다. 이제 주위의 풍경은 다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들의 꺼져가는 불빛과 숨어 예배드리던 사람들의 모습이 서서히 사라지더니 제 앞에 웅장한 문이 나타났습니다. 그 문은 빛으로 이루어진 듯 투명하면서도 견고해 보였고, 문이 열리자 안에는 끝을 알 수 없는 거대한 서고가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마치 하늘의 도서관 같았습니다. 수천, 수만 권의 서책이 빛나는 진주와 같은 석에 꽂혀 있었습니다. 그곳에 들어서자 한 존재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사람 같았지만 사람 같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 맑고 깊었고, 그의 입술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제 마음속으로 말을 전했습니다. 민호야, 너는 지금 하늘의 기록 앞에 서 있다. 이곳에는 이 땅의 교회와 백성들의 길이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는 손짓으로 저를 한 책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책은 다른 책들보다 더 밝게 빛나고 있었고, 표지에는 보이지 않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지만 마음으로는 그 뜻이 읽혔습니다. 한국교회의 미래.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책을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방금 본 비전보다 더 세밀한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교회가 타락하고 진리를 떠나 세속의 유혹에 빠져가는 모습, 지도자들이 권력과 재물을 좇고 진정한 복음을 외치는 이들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 그리고 그 결과로 오는 환난과 핍박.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제 심장은 더욱 무겁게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주님을 아프게 했던 것인가 스스로를 책망하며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주여, 저희를 용서하소서. 아직 기회가 있는 것입니까? 그 존재는 저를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 이 경고를 전하고 백성들이 돌아오게 하라. 그 순간 서책의 마지막 장을 펼쳤을 때 희미하지만 분명한 희망의 메시지가 보였습니다. 환난의 끝에 작은 불씨처럼 살아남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다시 교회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는 모습, 그리고 그 불빛이 어둠을 몰아내는 광경이 보였습니다. 그 장면은 제 영혼에 깊은 위로와 동시에 큰 사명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 책을 덮으며 다짐했습니다. 이 비전을 잊지 않겠다고, 그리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한 이 진실을 전하겠다고. 그 순간 서고의 빛이 점점 사라지며 저는 다시 그 빛 속 공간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는 단 한 가지 소망이 남았습니다. 주여, 이 땅의 교회가 깨어나게 하소서. 저는 그 빛 속 공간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통곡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주여, 왜 이토록 교회가 타락하게 되었습니까? 왜 주님의 몸 된 교회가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제 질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교회가 아니라 교회를 이루는 저와 같은 개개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앞에 계셨던 그 존재가 사라지고 대신 한 형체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눈을 들어 그분을 바라보았을 때 제 심장은 멈출 것만 같았습니다. 그분의 얼굴은 눈부신 빛으로 가려져 있었지만 그분이 주님이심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손에는 못자국이 있었고 그 손을 저에게 내미셨습니다. 그 손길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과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제 눈앞에 또 다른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교회당 안에서 일어나는 모습이었습니다. 화려한 강단, 값비싼 조명, 세련된 음악이 가득했지만 그곳에는 성령의 임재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겉모습을 평가하고 헌금의 액수로 신앙을 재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눈물은 제 영혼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주님의 눈물은 교회를 향한 슬픔이자 여전히 우리를 향한 끝없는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땅에 떨어질 때마다 작은 씨앗처럼 싹을 틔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회개와 부흥의 씨앗이었습니다. 저는 두 손을 들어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저로 하여금 이 진리를 전하게 하소서. 저로 하여금 이 땅의 교회가 다시 주님의 길로 돌아서게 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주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 눈물 젖은 눈으로 저를 깊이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손을 들어 제 머리 위에 얹으셨습니다. 그 손길이 닿는 순간 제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평강과 함께 뜨거운 불길 같은 사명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 속에서 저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대신 이 비전이 단순한 경고가 아님을, 주님의 마음을 전해야 할 소명이자 부탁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주님께서 제게 속삭이듯 말씀하셨습니다. 민호야, 내가 너를 보내리라. 이 비전을 마음에 새기고 때가 되면 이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저는 고개를 숙이고 흐느끼며 주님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 눈물 속에는 고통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오직 사랑과 감사, 그리고 다짐만이 있었습니다.
주님, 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주님의 손길이 제 머리에서 물러나자 저는 다시 그 빛 속 공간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주님의 눈물이 흘러내리던 그 자리에 작은 불빛 하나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불빛은 처음엔 희미해 보였지만 점점 커지며 주위의 어둠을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빛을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마치 그 빛이 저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 빛 속으로 들어서자 제 앞에는 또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비좁은 지하실, 낡은 벽돌과 습기 찬 공기, 그리고 그곳에 모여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떨면서도 찬송을 멈추지 않았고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낡은 성경책이 있었고 그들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소망의 눈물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바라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핍박과 어둠 속에서도 결코 빛을 잃지 않는 진정한 성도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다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민호야, 이들은 환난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다. 교회의 진정한 불빛은 건물도 제도도 숫자도 아니며 바로 이와 같은 마음이다. 저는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 주님, 이 불빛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저 또한 이들과 같은 믿음을 가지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끝나자 저는 또다시 하늘의 서책을 보았던 그 서고 앞으로 옮겨졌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또 다른 책을 보았습니다. 그 책에는 순교자의 기록이라는 글자가 마음으로 읽혔습니다. 그 안에는 이름 없는 수많은 성도들의 눈물과 고통, 그리고 신앙의 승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기록을 읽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교회의 불빛은 인간의 손으로 켜지고 꺼지는 것이 아니며 오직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불빛은 때로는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난다는 것을. 저는 그 작은 불빛을 마음에 품고 다시 현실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는 주님의 음성이 메아리쳤습니다. 이 불빛을 세상에 전하라. 사람들에게 참된 교회의 의미를 알리라. 네가 본 것을 숨기지 말고 용기를 내어 말하라. 그 순간 저는 주님께 약속했습니다. 주여, 제가 살아 돌아간다면 이 비전을 전하고 또 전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땅의 교회가 다시 빛을 회복하는 날을 보게 하소서. 그리고 그 불빛은 점점 더 밝아지며 제 영혼을 감쌌습니다. 이제 저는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님은 저에게 보여줄 것이 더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작은 불빛이 점점 사라지고 저는 다시 빛의 공간 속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공기가 달랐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럽던 빛이 점점 차가워지고 주위에 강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 바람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혼을 꿰뚫는 심판의 바람이었습니다. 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움츠렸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은 제 안에 숨겨졌던 두려움과 교만, 나약함까지 모두 드러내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앞에 거대한 도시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분명 서울이었습니다. 높은 빌딩들, 수많은 교회들이 보였고 그 교회들은 처음에는 화려하게 빛나는 듯 했지만 바람이 불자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십자가가 부러지고 강단이 무너져 내리고 성전의 문이 산산이 깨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놀라 도망치거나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주여, 이게 정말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까? 마음속으로 절규하듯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늘에서 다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민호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것은 파멸이 아니라 새롭게 하기 위한 정결함의 바람이다. 나는 교회를 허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세우기 위하여 이 바람을 허락하였느니라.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눈에는 무너진 교회의 잔해 사이로 작은 싹이 돋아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만든 화려한 구조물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과 사랑 위에 자라나는 교회의 본질이었습니다. 그 싹은 바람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고 오히려 바람이 지나간 자리마다 새 생명이 움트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해한 기쁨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바람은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이 바람은 곧 올 것이나 나는 내 백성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사람들에게 전하라. 교회의 힘은 건물에 있지 않으며 내 안에 거하는 자들의 믿음에 있느니라. 저는 두 손을 가슴에 얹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 심판의 바람은 저에게도 새로운 깨달음과 다짐을 남겼습니다. 주여, 저로 하여금 이 땅의 교회가 무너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자, 깨어 외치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그 순간 제 주위의 빛은 다시 따뜻한 색으로 변하며 저를 감쌌습니다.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아직 주님은 보여주실 것이 남아있다는 것을. 심판의 바람이 지나간 자리, 저는 다시 빗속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디선가 아주 미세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귀를 기울이자 그것은 분명 기도 소리였습니다. 아주 낮고 조심스럽지만 끊어지지 않는 기도. 그 기도는 슬픔과 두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놓지 않는 자들의 간구였습니다. 그 소리를 따라가자 제 앞에 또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깊은 산속, 외딴 동굴 같은 곳에 숨어 예배드리는 작은 무리가 보였습니다. 그들은 나이든 어르신도, 젊은 청년도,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두려움 속에서도 눈을 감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기도의 울림은 산을 넘어 하늘에까지 닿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바라보며 숨이 멎을 듯 감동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간절히 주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주여, 이 땅을 용서하소서. 주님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우리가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 순간 하늘이 열리고 그들의 기도가 금대접에 담겨 주님 앞에 올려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받으신 주님은 눈물을 닦으시고 그 금 대접을 다시 땅에 부으셨습니다. 그 대접에서 쏟아져 내린 것은 은혜와 긍휼이었습니다. 그것이 땅에 스며들자 죽은 듯 보였던 곳에서 새싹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여, 이 숨겨진 자들의 기도가 교회를 다시 세울 씨앗입니까? 그러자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렇다, 민호야. 세상은 이들을 보지 못하나 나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며 그들을 나의 교회의 기초석으로 삼느니라. 화려함 속에서 나를 잃어버린 자들보다 이 작은 자들의 믿음이 더 크도다. 저는 그 순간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저 교회의 겉모습, 제도와 전통에만 갇혀 살지 않았던가. 진정한 믿음은 숨겨진 곳, 사람의 눈이 닿지 않는 곳에서 주님만을 향한 순전한 기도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숨겨진 자들의 기도는 제 영혼을 깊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존재가 이 땅의 소망임을, 이 땅의 교회를 다시 세울 주님의 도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주여, 저도 이 숨겨진 자들처럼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제 삶이 그들의 기도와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작은 도구가 되게 하소서.
빛 속에 서 있는 저를 둘러싸고 이번에는 어두운 안개가 서서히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안개가 걷히자 제 앞에는 새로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그것은 교회당 앞에 모여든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저들은 위선자들이다. 하나님은 없다. 그들의 목소리는 분노와 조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교회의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안에는 떨고 있는 성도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가슴이 저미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것인가? 그 순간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민호야, 세상은 나의 교회를 미워하고 조롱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너희의 잘못된 길로 인한 열매이기도 하며 동시에 나를 따르는 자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니라. 그 말씀에 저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세상의 조롱은 단순한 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조롱 속에서도 주님은 남은 자를 찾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눈을 들어 교회 안에서 떨고 있는 소수의 성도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들 중에는 나이 든 장로, 젊은 청년, 아이까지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주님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그들의 기도는 조롱하는 무리들의 소음을 뚫고 하늘에 닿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남은 자의 소명은 단지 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미움과 조롱 속에서도 꿋꿋이 주님을 붙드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와 믿음이야말로 교회를 다시 세울 씨앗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호야, 내가 너를 보내리라. 남은 자들에게 힘을 주고 깨어있는 자들에게 소망을 전하라. 세상이 교회를 조롱할 때 너는 더욱 나의 이름을 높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 순간 저는 제 마음속 깊이 다짐했습니다. 주여, 제가 이 조롱과 미움 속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전하겠습니다. 저의 연약함을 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은 제 영혼을 불태우는 듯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안개는 서서히 걷히고 빛이 다시 저를 감쌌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아직 저에게 더 많은 것을 보여주시려 한다는 것을, 이 비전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안개가 완전히 걷히자 이번에는 저 멀리 붉은 하늘 아래 교회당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 교회의 십자가는 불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불길이 교회를 삼키는 듯 보였지만 자세히 보니 그 불은 단순한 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영이 교회를 정결하게 하는 불, 거룩함으로 다시 세우는 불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바라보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 불길 속에서 교회의 벽돌 하나하나가 불에 태워지며 더 이상 불필요한 것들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길 가운데 여전히 꺼지지 않는 십자가의 형상이 서 있었습니다. 그 십자가는 불 속에서도 빛나며 주님의 이름을 드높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만 남기시려는 것임을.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민호야, 이 불길은 심판이자 은혜다. 이 불을 통해 나는 내 교회를 다시 세우리라. 껍데기와 위선은 사라지고 진정 나를 사랑하는 자들만이 남으리라. 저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 불이 저를 정결케 하소서. 제 마음속의 교만과 불순종, 세상의 유혹을 태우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의 한 부분으로 저를 사용하소서. 기도를 올리자 그 불길은 제 영혼에도 스며드는 듯 했습니다. 뜨겁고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놀라운 평강과 자유가 임했습니다. 저는 그 불길 속에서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뜻을 따르는 자로 새롭게 태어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불길은 점점 사그라들며 그 자리에 단순하지만 견고한 교회당이 남았습니다. 화려하지도 크지도 않았지만 그곳에서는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곳은 주님의 임재로 가득 찬 거룩한 성소였습니다. 주님은 속삭이듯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내가 세우려는 교회다. 민호야, 이 비전을 전하라. 사람들에게 전통이나 형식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교회의 중심임을 알리라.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주님, 이 사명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이 세우시는 그 교회의 한 기둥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그 불타는 십자가의 빛은 제 마음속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다시 이 땅으로 돌려보내실 그 순간을 기다리며 불타던 십자가의 빛이 점점 잦아들며 다시 주님의 따뜻한 빛이 저를 감쌌습니다. 그 빛 속에서 저는 깊은 평안과 함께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민호야, 이제 너를 돌려보내리라. 네가 본 것을 가슴에 새기고 때가 되면 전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 순간 저는 주님의 손길이 다시 제 머리 위에 얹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손길은 마치 아버지가 자식을 쓰다듬듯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빛은 점점 사라지고 저는 다시 제 몸 쪽으로 이끌리듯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위에서 바라본 제 몸은 응급차 안에 실려 있었고 의료진들이 분주히 제 심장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외쳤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다시 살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생명 다해 주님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영혼은 다시 제 몸 안으로 빨려들 듯 들어갔습니다. 눈을 뜨자 눈앞에는 의료진의 놀란 표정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제가 깨어난 것을 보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온몸은 아프고 숨쉬기조차 힘들었지만 제 마음은 이상하리만치 평안했습니다. 그들의 손에 이끌려 병원으로 옮겨지며 저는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 생명을 주신 이유를 잊지 않게 하소서. 오늘부터의 제 삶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여정이 되게 하소서. 며칠 후 병실에서 회복하며 저는 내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들을 조용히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세상은 평화로워 보였고 교회들은 여전히 문을 열고 있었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때가 오고 있다는 것을, 그 날이 오기 전 내가 전해야 할 진리가 있다는 것을. 아직은 이 비전을 모두에게 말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주님이 명하실 때 저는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것입니다. 교회가 깨어나고 형식과 전통을 넘어 주님만을 바라보는 교회로 다시 세워지기를, 남은 자들의 기도가 하늘에 닿아 이 땅에 부흥의 불길이 다시 타오르기를 저는 오늘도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이 이야기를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나누는 지금 이 순간도 저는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여, 저를 사용하소서. 그리고 이 땅의 교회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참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것이 저의 고백이며 저의 소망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주님의 교회를 다시 세울 그 날을 기다리며.